자, 안녕하세요. 히어로TV의 스마트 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TV의 마리와입니다. 오늘은 버그와 우리 새로운 맵을 만든 맵을 해보겠습니다.
자, 윤서가 만든 맵인데 저번에 제가 만든 맵인데 저거 승인이 안 돼가지고 지웠어요.
저 그때 형아가 끝나겠지 맵을 지웠어요.
승인이
그래서
안 돼가지고 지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대신 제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맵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laughs>
일단 요 맵을 그때 네.
한 번씩만 합시다. 아, 두 번째 갑시다. AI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AI들이 이제부터 이거 텔레포트 타기 때문에
봐봐요, 똑같죠? 똑같죠? 여러분.
이제 AI도 텔레포트 타기 때문에 실수로 탄 적도 있지만 AI가 절대 안 탑니다. 아, 이제는 진짜로 탑니다. 실수로 탄 적이 많아요. AI가 웃겨서.
뭐야? 뭐야?
아, 진짜 웃겨. 자, 일단 시작했는데 초반부터 너무 엉망진창이라. 아, 윤서 에드거네. 이거 윤서 원래 다른 맵 했는데. 아, AI들 타잖아.
근데 형아가 스마트 준서가 제일 힘들게 만든 맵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점프 점프 맵이라고 하는데, 다 점프는 아니고, 다 점프 트레는 아니고,
엄청 힘들게 오케이. 지금은 다 못 만들어, 점프 드랩을 다 못해가지고, 이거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윤서 맵은 새로운 맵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세 개나 있는데, 한 개밖에 없어요. 저 많이 지우고 showdown 맵만 만들기 때문에 showdown을 좀 지우고, 다른 맵을 또 만들었습니다, 저는. 자, 일단은, 아, 뭐야. 벌써야? 카운트, 오케이. 카운트 뭐야? 아, 카운트 뭐야? 다다다, 아, 뭐야. 똑같은 테이블인데. 이거, 오케이. 뭐 잘했다, 뭐.
와?
아, 그거 내가 먹을 건데. 아, 뭐야. 내가 죽었다. 아, 뭐야. 제가 에드거가 다 먹었다. 아, 윤서가 다 먹으면. 아, 저기서, 뭐야. 오케이, 개꿀. 아, 뭐야. 텔레포트 뭐냐고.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자, 이제 가요.
으아! 으아! 저거는, 와! 자, 첫 번째 반 쳤고, 이제 두 번째 반 갑니다.
두 번째.
저 이거 엔드가 좋다 했는데, 이거 엔드 끊었고, 다른 캐릭터 하려고 하는데, 저 살짝은 안 좋은 캐릭터 할게요. 여기 뭐가 살짝 뜨는데, 지금 보속이 왜 일어나면, 그냥 결제 취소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진짜 안 좋은 캐릭터. 안 좋은 캐릭터를 왜 하세요?
결제 취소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버그 아닙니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웃겨서 죽겠네. 근데 이거 파이프 한 명 아니야? 빠바바바. 아, 저걸 안 죽다니. <laughs> 뭐야?
어우, 아우, 어우, 어우.
가자!
냐냐냐냐.
이 맵은 원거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맵인데 제가 그냥 원거리 한 거예요. 내 마음이에요.
우와, AI야.
웃기네.
오, 히야, 히야.
저는 아, 아파.
Come on, 도망가.
아, 지금 다 가지고 있어. 상대팀 지금 다 가지고 있어. 잠깐만. 와, 뭐야, 날라갔대? 아, 우리 팀 원거리만 있어? 혹시 아니지? 아, 뭐야, 같이 탔다. 아, 선배님.
보잉?
아, 브롤스타즈 선배님 만나고 싶다. 선배님 없어요. 세상에 무슨 선배님. 아, 뭐야, 파이브 손 아파. 아, 틱이 세상에서 제일 낮은.
보잉? 야, 다 넣어.
아, 또 졌잖아. 애들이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이거 살았다. 진아, 너가 다 먹어라. 아, AI들 못해요. 못 찾아요. 저만 잡거든요. 아, 뭐야.
오.
와, 다이너마이크 잘한다. 다이너마이크 잘했다. 다는 못 먹게 했어. 이거 한 명 컷 아니야? 맞네! 애들고 한 명 컷이네. 이거 코코 좀 죽여볼게요. 아, 뭐야, 애들 뭐야. 아, 그래도 쟤 죽였어. 아, 뭐야, 같이 날아간다. <laughs> 같이 날아간다. 저거 먹으려고. 욕심내기 파이퍼랑 애들고. 아, 뭐야. 우다다다다. 아, 잠깐, 이거 졌는데?
와.
얘들아, 파이퍼 죽여라. 파이퍼 잘 됐다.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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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어우, 진짜. 뭐야, 그래도 이렇게.
나 여기 있었어.
아, 아!
근데 내가 먹고 있었지. 자.
자, 이제 제 맵 갈게요.
네.
아, 뭐야. 됐고.
자. 이번,
자, 첫 번째 맵은, 제가 대충 만든 맵인데 너무하네. 맵인데 너무 대충 만들어가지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원거리가 살짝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에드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콜트가 좋아요. 딱 봐도. 이걸로 보급을 할 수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아, 눌려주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시작했고 이미 갑니다.
에드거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그거리 안 좋아요. 야. 아프다. 정말 아프다.
뭐야?
오케이, 부르기. AI들은 못한다. 오케이, 역시 코코볼. 그냥 내가 드리블 해가지고 또 해볼게. 드리블이 아니고.
와, 브룩한테 이상하게 패스를 했어. 브룩한테 이상하게 패스를 했습니다.
아,
모티스 잘하는데 죽었다.
안 죽었다.
모티스 아직 안 죽었긴 했구나. 모티스 체력 채우고 뭐 하는 거야? 모티스 죽었나? 모티스 아직도 살고 있어? 모티스로 보고 할 수 있는데 모티스가 완벽하게 살아남아가지고 골을 했네요.
네.
와, 네, 완벽하게.
자, 그냥 가보겠습니다.
와, <laughs> 그러니까.
뭐야! 얘가 한 방이네.
뭐야, 태어났다. 이거 피해야 돼요. 다이너마이크 잘 못 맞춰요.
오이, 노노, 알리자 뺏기.
다다다다. 아, 진짜! <laughs>
알라깔라깔라깔라깔라미지, 알라까마니미지,
얘 어차피 공이 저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태어나 운이 좋은 거지.
알라까마니미지, 아빠들 다 뺏고, 너는 앞에 다 뺏고.
와, 이거 힐이 너무 사기인데. 실패. <laughs> 으아, 이거 뭐야, 다이너마이크 폭탄.
<laughs> 아, 비벼비벼비벼.
아, 와, 하나도 안 맞았다. 자, 서지가 무서워.
가자, 슈퍼.
서지가 무서워.
핫, 핫, 금방, 금방, 가지고 빵.
딱 봐도 서지가 무서워. 아, 뭐야. 내가 죽었잖아. 아, 일반 공격이 504고. 아! <laughs>
지나갔다. 그 위에는, 그 위에는.
아, 지나갔다. 아, 빨리 태어났으면 됐는데. 1초라도 빨리 죽었으면 됐는데. 이거 슈퍼다. 와, 와.
와, <laughs> 이거 슈퍼야.
와, 슈퍼네. 자, 한 판 더 가고 다른 맵 가겠습니다.
뽕뽕뽕. 네.
이거 부르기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부르기 딱. 딱이다. 부룩 딱. 부룩 딱. 딱딱이 부룩 딱.
저는 난이 가겠습니다.
자, 이거 두 번째 스타파워 해주시고, 요것도 요거 해주시고. 근데 첫 번째 스타파워 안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해볼게요. 그런 기념으로. 아, 난이도 좋을 것 같아요. 피프라이더 그거 운전하는데 벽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 잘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 부룩이 두 명 있지만 내가 잡았지? 아, 뭐야, 그거를 잡았어. 아, 그냥 직선으로 슛할걸. 이거 인성질 하다가 그냥 이렇게 되어버리니 어쩔 수 없고. 아, 가지 쓸걸. 가지스로 맞출걸. 아, 그래도 어차피 못 공격하네. 자, 여기서 바로 공격해버리기. 잠깐만. 이거 가젯을 써야 돼. 오케이. 부룩 너프가 돼가지고 저번에는 셌는데 약해졌어. 부룩 너프 받았는데 상대팀에도 있잖아. 아! 부룩이 너프를 됐어요. 그래도 제가 한다는 겁니다. 그래도 여전히 강하진 않는데, 그래도 여전히 살짝은 아직 있다는 거. 뭐야, 내가 잡았네. 자, 얘들아, 그거 잘해야 돼. 아, 그거 골 넣어야 된다니까.
제가 이때 왔었다. <laughs>
오케이! 에, 원, 뭐야. 8비트 잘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저걸 골 하네.
자, 제가 드리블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렇게 슛! 아, 잠깐만, 여가, 벽 때문인 것 같아. 벽 때문에, 벽 때문.
지영아, 너가 정말 고마워.
여기 올 것 같거든요. 여기 오기 때문에 조금 피해주면서, 저 아직 미션을 다 안 해가지고, 어제 미션 다 안 했어요. 저 미션 꾸준히 하는데, 대형 상자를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아야. 저는 한
아, 뭐야! 오, <laughs> 다, 아, 골 하는 줄 알았잖아. 골 하는 줄 알았잖아. 잠깐만요. 이거 제시가 공격을 멀리 있으니까, 브록이 날 공격할 건데, 뭐야. 깜짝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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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야, 너가 거기에 숨어 있었어?
아. <laughs>
짜증난다. 으아, 나 짜증난다. 핫, 핫.
우와, 우와,
야, 너 졌는데? 아, 비겼구나. 8비타 그때 골 넣었어. 이거 이겼는데? 이겼는데. 내가 이겼다. 뽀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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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로.
자, 제일 엉망진창이고 엄청 힘들게 만든 맵, 점프 점프
다음에 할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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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거 원거리.
맵! 맵 보여주시죠.
자, 뭐, 왜 아까 보여줬는데요.
와, 이렇게 점프들 엄청 많습니다.
자, 이거 잘못으로 타게 되면 진짜 대박이에요.
근데
이거 내가 원래는
이거 누구 죽이고 AI 죽이고 날아갔다 파이크보 못 먹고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이거 근거리가 좋은 줄 알았는데 원거리가 좋아. 생각해봤더니 나 콜트 좋아하는데 콜트를 안 하고 이번에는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비 좋아해 나.
나 이쪽으로 간다.
좋은 볼로 좋아하거든요.
좋아, 나쁜 보이.
좋은 볼로 좋아하는데
마크는 보이. 아니야.
아, 거기서 야, 난이랑 같이 태어나면 어떡해. 잠깐! 우와, 잠깐! 와! 우와, 안 돼. 아, 벌써 죽었어.
이렇게 계속 기어 다닙니다.
그러니까
날아가고 날아가고
근거리가 좋다고. 꼴등이잖아, 게다가. 와, 너무하네.
여기 아!
사람들 심심하니까 이거 볼게요. 지금 어떻게 됐냐면, 아, 죽을 것 같은데, 살았다. 죽을 것 같은데 살았어. 파워큐브 먹는다. 그 다음에 다시 타가지고, 근데 니타가 있네.
나 보고 있지?
보고 있어. 근데, 니타가 잡았고, 이제 니타랑 싸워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죠? 에드거 가죠? 니타도 같이 가죠? 너무 어지럽죠? 시간 많이 걸리죠?
시간 많이 걸려가지고 너무, 너무 짜증나죠? 웃기죠? 아, 이거 싫어. 이거 고수들은 이거 완전 짜증날 맵인데, 이거 시간 많이 끌어가지고 이거. 나도 고수긴 한데, 나도 요거 만들다가 왠지, 나도 이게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짜증나.
업로드 더블 끝.
만든 맵에 내가 짜증나. 그거 공격하면, 이겼다, 이겼다. 와하. 근데 이거 너무하지 않나요? 비 안 좋아. 비 안 좋아.
재밌겠죠?
나니가 좋아.
제가 다른 맵을, 다른 캐릭터를 해볼게요.
저 나니가 좋은 것 같아요, 나니. 나니 그냥 가까이 가면 너무 무서워.
저는 안 좋은 캐릭터 할게요. 저 안 좋은 캐릭터 발견할게요. 안 좋은 캐릭터. 안 좋은 캐릭터이긴 하지.
바이런은, 오케이, 여기서 태어났다. 이렇게 되면 온 사람 죽이죠?
띠르디르드.
온 사람 죽이면 그냥 다른 사람 녹아버리죠?
후잉, 붕, 붕. 노. 같이 보겠습니다.
아, 아파, 아파. 오, 야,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성공.
창을 볼게요. 스마트 주스 보겠습니다. 스마트 주스
펜이다.
어디 여기네.
죽을 뻔했다. 자, 파큐 2개 먹어주고선 무에 엄청 잘 쳐요. 안 날아가요, 이렇게 하면.
자. 아니, 날아간다. 출발 실패.
아, 펜이는 날아가고요. 와, 야, 쉘리 뭐야? 아, 뭐야, 날아갔네.
오, 두 명 배틀.
여기로 갈게요.
붕붕붕.
쉘리가 벽을 뚫었어요. 그래서 고마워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우! 자, 이제 다른 맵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거든요. 자,
자, 이제는 비장의 무기맵. 이게 뭐냐면, 이거 진짜 100점 넘어.
결말이 뭐. 아! <laughs>
100점 넘을 수밖에 없어.
맞아.
이거는, 이거
나도 그때 다, 난 넓은 맵, 나도 좁은 맵 하다가 100 넘었어.
나 이,
에드거 좋겠다, 에드거.
에드거 내가 별로 안 했는데, 에드거를 내가 별로 안 했어. 그래가지고 에드거 해야지.
에드거. 여기서는 에드거가 좋겠다. 아!
아, 뭐야, 스프라우트 나왔어.
예!
우와, 우와하, 우와하하하하하.
빵!
이때 바로 우리가 죽는 것이지. 근데 이거 우리가 이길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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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예!
이게 실패. 근데
하지만 내가 불러치는 거 보이지?
이거 가젯 안 써도 되겠다. 가젯 없어도 그냥, 이거 그냥 차는데?
거기
가젯 없어도 되겠다.
거기 있어.
가젯 쓸게요, 그냥.
좋아.
어차피 쓰는 게 더 좋아.
이제 쓰고 그냥 죽어.
근데 이때 바로 내가 죽거든.
그때 너 죽어.
<laughs> 이게 이거 승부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 먼저 공격하는 사람이 이긴다고 알고 있는데. 아, 뭐야, 죽었다. 죽는 건 당연하고 엉망진창 맵일 때 이걸 두 판이나 해야 돼.
내가 널 구해줄게. 프랭크야. 널 구해주겠다. 안돼, 나 프랭크. 이쪽도. <laughs> 이쪽도야.
와, 내가 세 명을 다 죽였다. 아, 내가 두 명을 다 죽였다. 가자. 아, 이거 혼자 가면 안 되겠는데. 오케이, 나이스. 셰리 잘했다. 셰리 나이스. 아, 나 죽었다. 아, 뭐야, 나 죽었다. 하지만, 안 되지? 나가가지고, 펑하고. 아, 뭐야, 내가 죽었네. 아, 뭐야, 이거 지고 있. 그건 당연하고요.
너 왔어.
오케이, 오케이. 스프라우트도 할만하네. 잘하면 할만하다. 이거 그냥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 못 잡네. 와! 이거 진짜 대박 맵이거든요. 아, 15초 카운트다운.
100 넘었습니다.
100 넘었습니다. 100 무조건 넘는 맵이에요. 내가 엄청 짧게 만들었기 때문에. 후! 내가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 좀 이따가. 아, 졌네. 진 거를 몰랐다, 내가.
114만 114를 달성을 했습니다. 저는.
자, 근데 요 맵이 요 맵은 내가 딱 봐도 이 맵은 그래도 내가 폭딜 넣어주는 캐릭터가 괜찮은데 MD가 괜찮은 것 같아. 자, 지금은 시작해도 저 MD로 했는데 여기서 그냥 공격하면 그냥 끝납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죽는데
이제 너무 사기인데?
MD 그냥 누가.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다시 태어나서 와!
아, 나 살려줘.
<laughs> 콜레트 잘한다. 콜레트 잘한다.
부러워서 저거 끝.
와. <laughs> 자, 이거 과제에서, 아, 이거 공기 써주고, 이러면 공기 바로 다 차지? 이거는 공기 바로 차는 과제는 안 해도 되겠다. 에드거 과제처럼. 거기 있으면 너는 그냥 녹아.
녹는다고?
이놈이 자식이.
아, 이거 걸가 어떻게 된지는 모르는데. 와, 와.
야, 스프라토, 그거 할 게 있다. 그게 바로 있다. 왜냐면,
그거 안 될걸? 가두고 그냥 공격하기? 가두고 공격하기?
맞아.
근데 그거 잘 못할걸? 어차피 못할 확률이 있어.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못해요.
잘해도 못해도 질 것 같은데? 아, 잠깐, 내가 왜 옥소사를 쓰고 있니? 아, 이거 졌다. 이거 질 것 같아. 제시 포탈 때문에 짜증나. 와, 잠깐만.
윤서가 이기고 있지만 슈퍼 점프!
윤서 이기고 있지만 다시 죽이고.
다시 죽었지만 다시
<laughs> 아, 이거 뭐야. 거기 있으면 너 죽어. 너희들 공격해.
That is my world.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하네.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104 넘었습니다.
100 넘었고. 이거 우리 질 것 같은데? 아, 이겼다. 오케이, 이겼네.
자, 그거 해볼게요.
113. 와.
제가 그때 막아가지고 해본 거 해볼게요.
그거 안 돼요.
아, 왜요? 해볼래요. 네.
그러면 이거 AI 없애고 할게요. 한번 되는지 한번 볼게. 내가 공격 안 할게. 진짜 되는지 한번 볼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실험.
자, 공격기 한번 체험보세요.
Did someone here unfollow me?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넓어가지고. 아직 안 됐어?
죽어.
뭐야. 안 죽었네? 아, <laughs> 과연?
비켜.
Did someone here unfollow me?
와, 된다! 야, 나 다쳤어! 야, 피해줘야 돼! 피해주고, 아, 맞았어! 야, 나 죽겠다. 아, 이거 너무 사기잖아. 아, 뭐냐고! 부쉈다, 부쉈다. 아! <laughs> 혼자서 공격하기도 100은 안 넘지만 그래도 재밌어. 혼자 하기에도 살짝 재밌어. 근데 너가 먼저 공격했잖아. 아, 뭐야. 뭐야. 한 번에 2600? 2600은 너무, 뭐야. 부숴버리고?
뭐야?
아, 이거. 이거 내가 방어막 있을 때는 그냥 뚫어줘.
그래, 그렇게 하지 마봐. 네. 응? 그만해. 이 녀석아. <laughs>
아 뭐야. 그냥 부서지는데?
아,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가만히 있어도 부서져. 재밌어, 이 맵.
알라꾸마지 미지, 알라꾸마지 미지 뭐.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뭐야, 맞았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맞았고, 맞았고, 바로,
아야, 그만해! 한 멈춰 봐봐. 이제 진짜로 간다. 뭐?
아, 살려줘.
아,
아, 가만히 있어도 부서지네. 해방 다 맞았다.
근데
뭐야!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버그판을 할 건데.
버거판을 할 건데,
자, 제가 만든 맵으로 하죠.
예,
네. 자, 뭐냐면, 자, 너무한의 맵에서 이제 임설 조제하고,
저가 콜트를 하겠습니다.
저는 못해.
제가 먼저 쓸게요.
저 콜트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그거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거 버그거든요.
버그거든요?
이거 슈퍼 버그예요. 네?
네, 이거 엄청 신기한 버그예요.
네. 잠깐만요. 두 번째 스타파워 했습니까?
네, 당연하죠. 스타파워랑 두 번째 가젯도 완벽하게 했는데.
보세요.
자.
봐봐요. 딱 봐봐요.
<laughs> 자, 세 개 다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싸우자, 오케이.
너 공 저리 가고.
공격이 안 돼, 공격이 안 돼.
아.
아, 공격해야 돼. 아, 이거 하면 돼.
네, 네.
아, 그래도 한 개 됐으니까 완벽하게. 아, 얘 펫이에요, 펫.
같이 안 가는데.
아, 같이 안 가네. 같이 가는 줄 알았는데. 펫인 줄 알았는데. 합니다. 아, 아직 아니야. 아, 다시 채우고. 다시 채우고. HP 채우고. 피 채우고.
오케이, 준비 시작. 땡.
공격해주세요. 자, 공격해주면 안 됩니다. 그럼 안 돼요. 왜 안 되네. 가까이서 공격하면 안 돼. 자, 이제 한번 싸워봅시다. 관전하는 사람과 함께.
네, 여러분들이 간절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거예요, 저거. 제가 공격하는 거. 저거예요. 아, 아픈데? 아, 요거는, 제가 요거 졌는데. 아, 이거 한글 못 켰다. 와주세요.
비비비.
자, 얘랑 같이 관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갔다. 뭐야, 아까 저기 움직였어. 저기 움직였어. 저 뭐야, 저기 움직였어. 아, 나 배지 한 번만. 또 어디 갔어?
갑니다. 여기 있잖아.
내 거, 내 펫. 아, 네, 돈을 받으세요. 돈을 받으세요. 아, 맞았다. 아야, 아야 했다.
그걸 못 놓고.
땡, 땡. Sun is day.
실패. 인성이 실패.
Sun is day. Sun is day. So, so, so.
이거 체력이 안 차는 건, 이거 체력 차는 건데.
아니! 1.
자, 이번엔 프랭크 해보세요, 윤서님.
2초. 네.
프랭크 해보세요.
그래, 아까는 유령이었죠? 이번에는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요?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빛 아니면 보석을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맞추세요. 자, 빛과 바로 보석 중에서 어떤 게 나올까요?
보석이 나올 거예요. 계속.
보석이 나온다고 많이 투표를 합니다.
없나?
자, 과연
과연 맞을지?
여러분들의 정답이 맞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빛 아니면 보석이라고 했는데 과연 보석이 맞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출발! 자,
자, 제가 가젯을 써주고 이제 프랭크 하면 되거든요. 자, 이제 가젯을 써주고 프랭크는 마음대로 공격하면 돼요.
가요? 자,
보석이 나옵니다. 보석이 아니고 이게 빛이라고 해야 되나? 빛이네. 자, 빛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laughs> 틀렸나요? 아닌 거.
네, 맞긴 맞는데 다시 한번 더 맞춰보죠. 이번에는 빛이하고 많이 하네요.
이거 fireball이래요.
이번에는 파이어볼이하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이거 fireball 같은데 진짜.
3명 중에서 1명 맞을지? 아, 안 나왔습니다.
아, 안 나왔네.
자, 제가 피자를
아, 이거 한 번 하면 끝인가?
우이 빵! 한번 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삥 해주세요.
딱.
뽕, 뺑. 될까요?
안 되네요. 자, 이제 진짜 싸움 해봅시다.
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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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이거 역전슛 할 수 있는데. 봐봐요. 자, 어떻게 하면. 자, 저기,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우, 가다, 빵.
마빠라바빠빠. 왜 아파? 프랭크 선배님을 위해서. 아! <laughs>
<laughs>
야, 야, 공격이 있다. 졌다.
으아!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잠깐만요. 저거 콜트 안 했어요. 저 콜트 안 해봤잖아요.
아, 그래도 싫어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따랑따랑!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많이 눌러주시고 이제
이제 저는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
안녕.